일로 와봐. 그렇지, 그렇지. 어, 뒤로 와, 뒤로, 뒤로. 그, 뒤로, 뒤로, 뒤로. 아, 어디야? 어, 왜 콜로 해? 왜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어, 어,
내려와. 옳지.
어?
성공했다.
일단 포카리 스웨트 하나 샀거든요. 원래 제가 런닝할 때 입는 이 조끼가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근데 그거를 엄마의 이제 둘째 딸이 가져가 버렸어요. 제가 샀는데. 그래가지고 이거를 들고 갈 수가 없네. 가다가 돌아오는 지점에다가 그냥 땅바닥에 놔두고 돌아와서 먹고 출발하겠습니다. 상황 쪽으로 해가지고 왔다가 이순신 대교 쪽으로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게 아침에 뛰어서 그래. 지금 이 킬로미터 뛰었거든요? 근데 왜 이렇게 힘들지? 일어난 지 삼십 분 됐고 밥을 안 먹어서 그런가? 아, 머리에 피가 안 통하는 느낌? 곧 쓰러질 것 같은 느낌?
아니, 누나가 제 조끼를 가지고 가서는 그 팔에 붙이는 걸 줬거든요. 오랜만에 누나한테 화 좀 날려고 합니다. 와, 씨. 핸드폰이 안 들어가. 이 스무스하게 척척척척 돼야 되는데. 제 최애 놀이기구가 이제 또 미끄럼틀이거든요. 이 미끄럼틀만 보면 참을 수 없는 병에 걸려 있어가지고 여기 평균 연령 한 이 점 오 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미끄럼틀 딱 한 번만 탈게요. 딱 한 번만.
밑에 기다려야 돼. 어, 이제 출발. 혼자 갈 수 있나, 언유리? 우와.
아, 아. 오. 여기 이렇게 보드, 보드도 탈 수 있게 돼 있네. 아, 저한테 똥냄새가 나는 걸까요? 이 군대에서부터 저한테만 이런 날파리가 너무 많이 붙어. 오, 주여. 나 원래 이렇게 나약한 사람이 아닌데 사실 아침 운동하니까 밥맛이 싹 도네. 배가 존나 고파. 가서 밥 먹겠습니다. 오늘은 지환이 누님 결혼식에 갑니다. 지금 여덟 시 십오 분인데요. 어, 개백수 생활을 하고 있어서 어제도 네 시에 잤습니다. 굉장히 피곤한데요. 아침에 호랑이 기운 먹겠습니다.
저는 조금 눅눅하게 먹는 걸 좋아하는데요. 조금 기다렸다 먹을게요.
있어라. 얼만데?
야, 오늘의 컨셉은 느좋남.
다시 받을 거 없지? 어. 아, 이거 넣어주셔서 비싸니. 돈을 어디서 해야 되냐?
개처 울었습니다. 상당히 감동적이네요. 와, 밥을 맛있게 먹어볼게요. 안녕하십니까. 제가 삼 일 전부터 열이 존나게 났는데 오늘 병원에 가보니까 탈수를 안 해요? 누가 이십일 세기에 이 탈수에 걸린지 모르겠지만 수액 한 방 맞으니까 개같이 살아났습니다. 지금 저쪽 공원에서 마을 운동회 같은 그런 거 하고 있거든요. 아빠가 빨리 오라네요. 아픈 몸을 이끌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근린공원이 다 인조잔디란 말이에요. 그래서 축구화 하나 챙겨가겠습니다. 제가 사실 모태 인자강 출신, 아 인자강이래. 인자약 출신이거든요. 몸 자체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서 무리를 하면 안 돼요. 그래도 나름 최대 준비를 어느 정도 생각했던 사람으로서 한번 가서 활약을 해보겠습니다.
댄스를 하면 내가 점수를 주겠습니다. 자, 일어나, 괜찮아. 자기가
사회자분한테 너무너무 죄송한데 예, 귀가 아파가지고 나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어디 영농이에요? 하포 영농에서는 여자분이 두 분이나 왔어요. 받아가세요. 받아가세요.
네. 그래서 절대 성공률이 높은 게 아닙니다.
아, 저는 아빠가 와서 도와달라길래 젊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하는 줄 알았는데 고무신 던지기, 만보기 게임 이런 거 해서 그냥 저는 오늘 지지 칠게요.
이쪽으로 오세요. 네. 연습 없어요. 그러니까 가만히 가만히 다니다가 참. 네. 자, 한 사람씩 합니다. 지금 자, 두 번째 경기는 너 다 줄 줄 알았지? <laughs> 어머, 네가 불합격이에요. 아이고, 이겼어요.
가위바위보 못하는 것도 어떻게 알고 또 갑자기 가위바위보로 바꿔갖고 나 안 줄라고.
받아가지고 들어가시고. 가위바위보. 아, 이겼습니다. 받아가지고 들어가시고. 자, 하이바이. 레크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께 이제 좀 나눠드릴 수 있는 거 드렸습니다. 자, 오늘 이 야, 돈 좀 다 된 거 아니야?
영농 회장이 뽑는 것 같은데 영농 회장이 이제 저희 아빠거든요.
상렬아 와서 또 봐봐.
에...
상무님, 실장님들께서는 지금부터
부정 투표하겠습니다. 아빠가 추첨하는 거야 그러면? 그런가 봐. 딱 보고 딱, 에?
자, 자, 황곡평촌 갑니다. 황곡평촌 몇 번이요?
두 개입니다.
두 장. 천육백육십육 번.
딱 뽑았어야지.
도의영농의 천오백칠 번. 두 분 됐어요? 자, 하나 더.
오케이, 두 번. 오, 어디 어디 어디가? 어디가?
뭐해? 아, 뭐 하는데?
반대로 다 반대로.
괜찮아 보인다. 빠꾸 친구 치고는. 아, 지금 목이 너무 아파.
네.
뭐 먹을래?
근데 보리굴비 먹으러 갈 거긴 해.
보리굴비 먹자 그럼.
그래? 친구가 휴가 나서 여수 왔습니다.
가을 맞아 이거? 나도 이거 아실 것 같지.
어, 욕하지 마, 욕하지 마.
청룡 보시고 뚜껑은 열어놔 주세요.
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 어?
근데 이만 팔천인 게 에반데. 인정하지? 인정합니다. 아, 아.
아, 죽겠다 진짜. 양점에서. 아, 죽겠다 진짜.
근데 공깃밥이 있었으면은 존나 처먹었을 텐데. 인정하지? 인정.
이거 뭐야?
소금빵.
소금이 아닌데? 아, 초콜릿이 하나도 없네. 초콜릿 먹고 싶은데.
콜 사지 그랬어.
아, 오렌지 필 들어가 있다길래. 제주 초콜릿 맛 날까봐.
남정네들끼리 카페 왔습니다. 와. Emergency, emergency. 제가 진짜 야식 같은 거 안 먹거든요. 아, 근데 오늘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걸 참을 수가 없었어요. 식기 전에 뛰어갈게요. 안 나오는데 각도가 어떻게 찍는 거야 이 사람들? 제가 옛날에 진짜 허니콤보를 좋아했거든요. 근데 너무 오랜만에 먹은, 한 몇 년 만에 먹는 거라서 맛이 변하지 않았을까 했는데 여전히 맛있네. 음. 이 새끼 당첨. 이 짐빔. 제가 또 옛날에 김채원 씨를 굉장히 좋아했거든요. 예. 이 가슴 속에 남아있는 이 옛 정을 생각하며 음. 어. 오늘은 헌터헌터와 같이 먹겠습니다.
이제 막 고은이 키르아 집 쳐들어가는 그런 내용이거든요? 근데 미친년이네 저거. 백운산 둘레길이 이제 육 킬로미터하고 삼 킬로미터짜리가 있거든요. 웬만해서는 육 킬로미터짜리 가십시오. 이제 집에 갈 건데요. 도로 위에 재앙 등장. 읽어봐 한번.
저기 도선국사라고 적어져 있네.
어디?
저기 여기 비석에.
이 도선,
성곽, 성곽국사네? 도선, 성곽국사라고 적어져 있잖아.
음, 도선
음, 앞에가 도선.
더 커진 것 같은데?
<laughs> 설마?
오.
어디였어?
잡아 묶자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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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, 어디 간대? 이 새끼들 일로와. 일로와.
한 반푼만 따면 되겠다.
이야. 음. 왜 그러냐, 왜? 왜 그러는 거야?